와, 와. 리제에서 돌무시를 타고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온 다음에 차이레이라는 지역, 아, 차이엘리, 차이엘리라는 지역으로 가서 거기서 다시 택시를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왔거든요. 택시비는 한 팔십 리라 정도 나왔고요. 어, 이렇게 왔는데 풍경이 와, 여기는 오시면은 십, 일 인당 십 리라를 내면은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고 차까지 한 잔 내주십니다. 그래서 엄청 예쁘고요. 올라오는 길 자체도 어, 말도 안 될 정도로 <laughs> 길도 험한데 이뻐요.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네.
하지만 우리가 운전할 수 없어.
<laughs> 어,
여기, 여기 이건 여기 현지인뿐만 운전할 수 있는. <laughs> 너무 무서워.
그렇죠. <laughs>
와.
길이 정말 완전 헬이에요, 헬.
절, 절, 절벽의 <laughs> 끝을 달린다랄까?
어. 그, 음.
정말 이쁘네. 이, 이렇게 가서.
이쪽 한번 가볼까?
네네.
어. 이 느낌은 보성 녹차밭과 비슷한 느낌인데, 어, 좀 다른 점은 각도가 지금 여기는 그나마 평지에 가까운 곳이고요. 산 비탈 있잖아요. 거의 절벽과 같은 곳에다가 차를 다 심어 놓고 너무 가파르니까 저기에다 내릴, 물건을 내릴 때에는 도르래를 이용해서 <laughs> 물건을 내려요. 여기서 타고, 와, 지금 거의 깎아지는 절벽이거든요. 그래서 도르래를 이용해서 저쪽으로 물건을 내려서 차를 딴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차밭은 보성 녹차밭이랑 좀 다르게 각각 가정마다 밭을 조금씩 가지고 그곳을 이제 밭으로 가꾸는 것 같아요. 보면은 차밭 군데군데 다 집들이 지어져 있어서 이제 저기에 사시는 분들이 가꾸는 것 같고, 이렇게 그네가 있는데요. 그네는 오리랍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타면은 자, 화면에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각도가 거의 한 육십 도 정도로 쫙 내려가는 각도여서, 아, 육십 도 더 될 것 같다. 한 칠십오 도 정도? 체감상은 구십 도인데 <laughs> 어, 칠십오 도 각도로 쭉 내려가는 거여가지고 여기서 아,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와, 보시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타, 타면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그네를 타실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못합니다. 아, 여기 이렇게 포토존이 있고요. 하트에서. 와, 근데 여기도 좋다. 아, 리제 지역의 전통복인데 빌리는 데는 한 이십오 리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방도 있고요. 가방도 있고, 어, 이렇게 있고, 스카프 비슷한 것도 있고요. 이렇게. 근데 고민을 했거든요. 이걸 한번 할까 말까? 음, 이렇게. 이건 기념품이고요. 아, 컵도 있네. 아, 입장료는 따로 없나 보다.
아, 약간 배 모양인가 봐요, 이게.
음, 그러네. 어, 전통 복장이야? 근데 무서운데 좀?
아,
좀 무섭지 않아, 생긴 게?
그 얼굴에도 칠했을까요?
그니까. 얼굴 약간 비치가 돼 있는데? 아, 애기들 타는 거 치고 좀 기괴하게 생기지 않았나? <laughs> 기괴하지 않아? 생긴 게? 이, 뭐라 부르지? 얘? 그
위로. 아, 삐로?
삐에로, 삐에로. 삐에로가 너무 기괴하게 생겼어.
여기는 동심을 <laughs> 좀 파괴하는 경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동심 파괴인데 이거는. <laughs> 회전목마 비슷한 것 같고요. 포켓몬스터의 지우군과 이슬이 양이 그려져 있는데 이거 저, 저작권 <laughs> 저, 저작권 안 걸리겠지?
채팅장 말이 있네.
어, 저작권 걸리면 안 되는데 얘 때문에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 어, 미니 청룡열차입니다. <laughs> 너무 작은데? <laughs> 한 바퀴 돌면 끝나는 거 아니야. 얘도 마찬가지고. 어, 애기용인가봐. 아, 대관람차는 아니고 소관람차고요. 좀 한번 타보겠습니다. <laughs> 고고. 길이 쓰라고 안 쓰여있네?
이거 올라가면은 태워주실 것 같아요.
타자 그냥? 어. 아, 우리 안 불렀어. 아, 해주라고 이거. 와. 오. 오. 와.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예. 아, 예. 아, <laughs> 예. 아, 어.
아,
<laughs> 안전벨트. 오케이.
이거? 그게? 아, 두 명인가 보다.
오, 오, 오케이.
아,
야. 오. <laughs>
어머, 이거 생각보다 빠르네요?
와.
나 눈 감고 아!
와, 와.
나 눈 감고 있어. 나 잘못한 것 같아. 아!
와. 이게 속도가 생각보다 빨라요. 와. 아, 재밌는데?
아, 이게 한, 한 번만 타는 게 아니네요.
와, 오. 아, 한 바퀴만 도는 게 아니라 여러 바퀴 도네요. 와. 우.
저, 저는 그냥
와. 오, 와.
아닌가? 나도 구경해야죠. 돈 냈으니까.
어. 네. 안전장치가 좀 많이 허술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안, 안전장치입니다. 네. <laughs>
아.
야, 재밌네. 오.
으아.
야. 근데 처음 한 바퀴는 스릴이 있었는데 두 바퀴째부터 재미없어지더니 세 바퀴째부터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어.
오, 다행이다.
야, 오케이.
살았어. 살았다고.
어. 야, 야, 자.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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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행색이 여행객 같았나?
이쪽인가 봐. 길 계속 알려주네. 야, 들어갈 때는 삥 둘러서 가자. 너무 힘들다.
뭐, 여기?
여기 맞는 것 같아. 위로 올라가는 게.
Çin.
이렇게 데크스.
E, Çin misiniz?
아, Korean. Korea.
Kuri.
예.
이거.
그래도 저 아기 콜라도 사줘야 되나?
그니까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어허. 아.
아,
아.
지쳤, 지쳤어.
드실래? <laughs> 아, 여기구나. 어, 일로 가도 되나? 어. 음.
화장실. 이게 가면.
어.
어휴. 오, 저희가 전망 좋은 곳인가 봐요.
오. 가봐야 되나, 우리도? <laughs>
저기 올라간 거 아니야?
좋다.
아, 보자.
가봐.
어머, 저기 안 찍으면 사진 이쁘겠다.
아, 그래? 아, 이거 찍어볼래?
오. 어, 이따가. 이게 터키 시간이니까 소리가 다르네.
음, 어, 귀여워.
손님. 안 오네.
아. 오. 아.
음.
Söyler misin?
Neyi?
아?
<laughs> Söyledim ya.
어. 우리가 터키어를 몰라. Türkçe bilmiyoruz.
Ben sanki biliyorum.
응? 자, 자.
작아서 안 들리나 봐.
아, 그래?
<laughs>
오, 그.
음. 어.
고소공포증이란 게 없는데, 그러네?
그러게.
음.
우리도 있을 때는 저랬나?
어, 아마 그랬을 것 같은데. <laughs> 난 그 좀 그, 어. 아, 음, 음, 음.
음. 어. 오, 위험한데 저기는?
너무 위험해. 아, 위험해가 영, 뭐지?
어.